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자기 전에 하기 좋은 수련입니다. 앞바다리 하듯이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시작할게요. 척추는 위로 길게 뻗어내고 턱끝은 쇄골을 향해 살짝 붙여주세요. 손을 무릎 위에 얹거나 왼손은 가슴에, 오른손은 복부에 얹어봅니다. 자, 그대로 호흡할게요. 가능한 깊게 마셔주고 천천히 내쉬어주고 가슴 가득히 마시고 최대한 길게 내쉬어봅니다. 자, 더블피존 자세로 시작할게요. 왼다리를 아래다가 오른다리를 그 위에다가 얹어두시고, 자, 무릎, 발목, 발목, 무릎 같은 선상에 맞추세요. 팔꿈치로 다리 안쪽을 가볍게 눌러봅니다. 이때 오른 무릎이 좀 많이 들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괜찮으니까 상체를 앞으로 살짝만 숙여보세요. 지금 자세가 괜찮으신 분들은 완전히 가슴으로 오른쪽 종아리 안쪽을 누르고 두 팔을 다리 앞쪽에 내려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목에 힘 풀고 등에 힘 풀고. 자, 그대로 상체에 올라오세요. 이번에는 두 다리 무릎을 같은 선상에 최대한 허벅지를 꽉 조여내는 소머리자세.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서 최대한 바닥으로 다 붙여주셔야 돼요. 상체를 앞으로 숙여 이마를 오른 무릎 쪽에 혹은 코끝을 무릎 쪽에 톡 찍을 수 있는 분들은 상체를 완전히 숙여주시고, 그렇게 하면 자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하는 분들은 그냥 상체 세우고 있어도 돼요.
대신 허벅지 최대한 꼬으세요. 상체 올라와서 왼팔꿈치를 오른 무릎 옆으로 길게 보내며 몸통 한번 비틀게요. 시선도 뒤쪽으로 멀리 보냅니다. 비트는 것보다 허벅지 사이가 더 좁아지는 데 집중하면서 팔꿈치로 한 번 더 무릎 미세요. 시선 제자리, 척추 제자리. 다리 풀어주면서 오른 다리가 밑으로, 왼 다리가 위로 올라오는 더블피존. 엉덩이 들썩들썩. 팔꿈치로 종아리 안쪽, 발 안쪽을 눌러봅니다. 지금 자세가 괜찮은 분들은 가슴으로 왼쪽 종아리 안쪽을 완전히 누르세요. 그 대신 양쪽 엉덩이 바닥으로 다 붙여주셔야 돼요. 호흡 편하게 하고 자세 유지합니다. 상체 올라와서 두 다리 무릎을 같은 선상 허벅지끼리 꼬우는 느낌으로 소머리 자세. 엉덩이 들썩 움직여서 최대한 꼬우세요. 상체 숙일 수 있는 분들은 상체를 숙여 이마나 코끝, 턱끝을 무릎 쪽으로 붙여봅니다. 안 붙여도 괜찮아요. 대신 몸이 틀어져서 쓰이지 않게 최대한 양쪽 엉덩이 바닥, 어깨 같은 선상에 맞추세요.
그리고 소머리 할 때 처음에는 무릎이 같은 선상에 잘 안 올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하다 보면은 이게 맞춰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꾸준히, 꾸준히 해주시면 됩니다. 상체 올라올게요. 오른 팔꿈치 왼무릎 옆으로 보내 몸통 트위스트. 손으로는 발바닥 잡으셔도 되고 가슴 앞에 합장하셔도 되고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 한 번만 더 쭉 밀어냈다가 시선 제자리, 손 제자리. 자, 다리 풀어볼게요. 이번에는 발바닥끼리 붙여서 나비 자세보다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멀리. 엉덩이 들썩, 무릎 들썩들썩. 팔꿈치로 종아리 안쪽을 살짝 눌러내면서 상체를 숙여봅니다. 이때 발날 바깥쪽은 붙어있고 발바닥은 꽃봉오리처럼 활짝 열어주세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힘쓰지 마세요. 상체에 힘을 툭 풀었을 때 발바닥 사이로 얼굴이 가까워질 수 있는 분들만 조금 더 숙여주시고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자세, 거의 마지막 자세로 넘어가 볼게요. 무릎 꿇고 앉을 거예요. 가능하면 허벅지 안쪽, 무릎 안쪽, 발가락, 뒤꿈치 다 붙인 채로 앉으시고 천천히 뒤로 누워보세요. 이 자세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무릎이 들릴 수도 있고 혹은 고관절 앞쪽으로 좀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두 손을 귀 옆으로 만세한 상태에서 그냥 최대한 힘을 한번 풀어보세요. 다리가 열리면 열리는 대로 두셔도 괜찮아요.
네, 숨 한 번만 더 쉬어주고 천천히 손 제자리, 한쪽 엉덩이 들썩 들어서 무릎을 앞에다가 세우세요. 다리 왔다 갔다. 그대로 오른 무릎만 가슴 쪽으로, 왼다리는 편하게 피세요. 몸통 비틀기. 제자리로 돌아갈게요. 왼무릎 가슴 쪽으로. 그대로 트위스트. 무릎과 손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쫙쫙 늘려봐요. 다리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기지개 한번 켜주고 발끝 한번 늘려주고 한 다리씩 길게 길게 늘려보고 엉덩이가 살짝 삐죽삐죽 바깥쪽으로 나갈 거예요. 손과 다리 오른쪽으로 완전히 이동. 왼발목을 오른 발목 위에 걸치고 오른손으로는 왼쪽 손목을 잡아 한 번 더 늘립니다. 몸의 뒷면은 매트에 다 붙어 있어야 돼요. 자, 반대로 갈게요. 왼쪽으로 멀리 보낸 다음에 오른 발목 걸치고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 잡아서 늘리고 요거 양쪽 다 해보고 혹시 좀 차이나게 한쪽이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시간이 날 때마다 하세요. 척추 약간 측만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자, 중앙 돌아와서 다시 한번 손끝 발끝 늘리고 손 깍지 껴서 마디마디 눌러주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막 손바닥, 엄지 검지 사이 눌러주고 천장으로 뻗어내고 다시 기지개 멀리 켜냈다가 내쉬는 숨에 힘 툭 풀어냅니다. 몸에 있는 모든 힘을 매트로 다 녹여주세요. 편안하게 휴식합니다. 사바아사나. 자, 편안하게 휴식하면서 이 상태 그대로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